음? 사십구억 개요? 한 사십억 개 정도 남은 것 같은데요. 정확한 개수까지는 모르겠습니다. 페알리 워라 반갑습니다. 어서오세요. 개인 계정은 이런 데서도 만들 수 있어요. 빗썸이라는 사이트 가시면은 지금 보시는 사이트 빗썸 왜 이렇게 느리지 또? <laughs> 네, 워라 어서오세요. 반갑습니다. 워라 워라. 어, 제드 물량은 이미 결정이 났어요. 기부 안 하는 걸로 결정이 났습니다. 이거는 그냥 제드 거고, 리플사가 이 제드맥칼럽이 그 뭐라 해야 될까요? XRP 가격 하락 압박을 주는 그 대량의 덤핑 행위들이 예전에 있었기 때문에 그 법원 소송을 통해서 예, 합의를 이끌어냈습니다. 제드맥칼럽 소유기는 하나, 실제 관리는 리플사 계정에서 관리를 하고요. 제드맥칼럽이 팔고 싶다고 하면은 리플사가 대신해서 팔고, 예, 그 판, 뭐 달러로 받아내면은 그걸 이제 제드맥칼럽한테 주는 형태죠. 예, 그렇게 주기로 합의가 돼 있고, 어, 매일 하루마다 팔 수 있는 limit가 존재합니다. 예, 그렇게 합의를 봤어요. 제드맥칼럽이랑. 이거 안 열리지? 제드 물량 락이 걸려있다고 볼 수 있죠. 지금 설명드린 것처럼요. 음, 어, 김매직님이 이제 그 안전하게 보관하는 방법 이런 거에 대한 계속 언급을 주셔서 간단히 말씀드리자면, 어떤 방법을 써도, 어떤 방법을 써도요, 해킹으로부터 완벽해지기는 힘듭니다. 하드월렛도 사실 해킹하려면 할 수는 있거든요. 단지, 어, 그런 일련의 행위들, 하드월렛에 보관하거나 또는 뭐 기타 방법들, 안전하게 보관하기 저희들이 쓰는 방법들 있잖아요. 그거는 해킹을 백 퍼센트 막는다는 걸로 생각하시면 좀 어렵고요. 해킹을 최대한 어렵게 만드는 행위들입니다. 그래서 최대한 안전하게 보관하겠다는 거죠. 해킹으로부터 어떤 방법을 써도 해킹으로부터 백 퍼센트 안전한 방법은 존재하지 않습니다. 예, 그게 현실이에요. 만약에 어떠한 방법을 써서 해킹으로부터 안전해질 수 있다면 저 같은 사람은 없어도 그만이죠. 정보보안 전문가 왜 있겠어요? 예. 어떠한 방법을 쓰더라도 해킹으로부터 백 퍼센트 안전할 수 없으니까 지속적으로 관리하고, 예, 그것들을 방지하고 예방하기 위해서 정보보안 전문가들이 있는 거잖아요. 예, 그렇게 이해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 사이트 안 열리지? 음, 맞아요. 어렵게 해서 해킹하기 힘들게 만드는 거예요. 이 사이트 왜 안 열리죠? <laughs> 자, 그래서, 예. 어디 보자.
<laughs> 어, 당근치유님도 되게, 예, 오랜만에 뵌 것 같네요. <laughs> 예, 뭐 이런 방법도 괜찮습니다. 예. 그리고 그 피씨 안전관리하는 거에 대해 제가 좀 부연 설명을 드리자면은, 어, 여러분들 중에 아마 본인이 조금 귀찮더라도 피씨에 대한 해킹에 대해서 좀 나는 안전하게 쓰고 싶다 이런 분들은, 어, 한 달에 한 번씩은 피씨 포맷 하시는 게 좋습니다. 그리고 포맷 하실 때도 이제 그 해적 버전이라고 하는 윈도우 인터넷에 돌아다니는 걸 쓰지 마시고 정품을 쓰시고요. 그리고 컴퓨터를 사용하실 때도 이상한 사이트 있잖아요. 동영상 다운받기 위한 사이트라던가 토렌트 사이트라던가 그런 데 안 가시고 그냥 유튜브, 뭐 네이버, 뭔가 약간 플랫폼적으로 구글이나 네이버 같은 또는 다음, 카카오 이런 데 좀 굵직한 아이티 기업들이 관리하는 사이트는 약간 보안적으로도 잘 돼 있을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그런 사이트 접속했을 때 바이러스 걸릴 확률이 낮거든요. 예, 그런 사이트들만 안전하게 이용하시고, 그리고 그 매달 윈도우 보안 업데이트 있거든요. 그런 거 꾸준히 해주시고요. 문서 프로, 편집 프로그램, 뭐 한글이라던가 이런 거 보안 업데이트 바로바로 해주시고 그러면은 웬만해서는 바이러스 걸, 걸리기가 힘들어요. 그렇게만 관리해 주셔도. 근데 낚시 메일 안 읽으시고 그럼 바이러스 걸릴 일 거의 없습니다. 야옹님, 야옹님도 되게 오랜만에 뵙는 것 같네요. 야옹야옹. 열렸나? 아직도 안 열리네요. 어, 이거 설명드릴게요. 어, 이것도 좋은 질문인 것 같네요. 여러분들 궁금하신 분들 좀 있으실 것 같은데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어, 소프트 지갑과 하드웨어 지갑 중 더 안전한 게 어떤 것일까요? 삼성폰도 사실상 안전한 건 아니라고 하던데 그럼 삼성은 하드 지갑을 새로 만들까요? 질문 주셨는데, 어, 하드웨어 지갑이라고 보통 표현하는 거는 일반적으로 저희가 별도의 매체, 그러니까 보통 이제 많이 흔히 우리들한테 인식되는 게 유에스비 형태로 갖춰진 뭐 나노에스 같은 그런 하드웨어 지갑들이 있잖아요. 그거랑 소프트웨어로 돼 있는 거, 뭐 그 뭐죠? 토스트 월렛, XRP 같은 건 토스트 월렛이란 것도 있죠. 소프트웨어 방식. 예, 여러 가지 있는데요. 어, 그러니까 기본적으로 일단은 첫 번째 알아야 될 사실이 있습니다. 첫 번째 뭐냐면 하드웨어 방식이든 소프트웨어 방식이든 기본적으로 그 엑스알피라는 거, 어떤 형태의 지갑을 쓰더라도 엑스알피라는 거는 이 하드웨어 지갑 안에 들어가는 것도 소프트웨어 지갑 안에 들어가도, 아니, 들어가는 게 아니라는 사실. 엑스알피는 블록체인 안에 있는 겁니다.
소프트웨어 지갑을 쓰든 하드웨어 지갑을 쓰든 거기에 들어가는 게 아니에요. 내 엑스알피가. 그냥 블록체인 안에 내 계정 있죠. 소문자 R로 시작하는 내 계정 안에 그게 보관이 돼 있는 겁니다. 그럼 이 하드웨어 지갑과 소프트웨어 지갑은 뭐냐? 예, 요 내 계정의 비밀번호를 관리해 주는 거죠. 특히 하드웨어 지갑은 이게 특, <clears throat> 이게 특성화되어 있는 거죠. 하드웨어 지갑은 이 비밀번호 시크릿 관리. 예, 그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이게 이해되셨으면은 방금 이제 질문 주신 거, 예, 답변 드릴 수 있게 되는데요. 결국에 소프트웨어 지갑과 하드웨어 지갑은 방식만 다를 뿐이지 둘 다 목표라는 건 똑같습니다. 요거 안전하게 관리거든요. 예. 그래서 어떤 쪽이 더 안전하다라고 단정지어 얘기하기가 힘듭니다. 예. 상황에 맞춰서 특정 방법을 쓰는 게 안전한 거죠. 예. 어떤 상황에선 소프트웨어 지갑이 더 좋고 어떤 상황에선 하드웨어 지갑이 더 적합하기 때문에 상황에 따라 다들, 다르다라고 얘기하는 게 맞는 답변일 것 같아요. 그리고 이제 추가 질문 주신 거, 삼성폰도 사실상 안전한 건 아니라고 하던데 라는 질문 주셨는데, 어, 아까 얘기했듯이 백 퍼센트 안전한 건 이 세상에 존재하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여-, 여러분들이 뭐 일상생활을 하시던 아니면 그 밖에 본인의 이제 업 때문에 뭔가를 하다가, 어, 어떤 얘기를 들으시던 간에 혹시나 누군가가 여러분들한테 어, 이 방식은 예, 절대로 해킹이 불가능합니다. 백 퍼센트 해킹해서 안전합니다 라고 설명하는 사람이 있다면은 예, 그거는 무조건 틀린 말입니다. 이 세상에 그 어떤 방법과 예, 또는 어떤 사람일지라도 해킹으로부터 백 퍼센트 안전한 방법은 이 세상에 존재하지 않습니다. 절대 존재하지 않아요. 그 말은 잘못된 말이에요. 그 어떤 방법과 예, 어떠한 노력을 해도 백 퍼센트 안전한 건 절대로 없어요. 예, 그걸 참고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그걸 왜 말씀드리냐면은 삼성 스마트폰 이번에 이제 블록체인 월렛이라고 나왔잖아요. 키스토어라고도 저희가 부르죠. 거기에 저장하는 거는 백 퍼센트 안전한 건 아닙니다. 다만 기존보다 더 안전할 뿐이에요. 뭐냐면은 그 녹스라는 방식이 들어가거든요. 이 녹스라는 삼성이 만든 보안 커널입니다. 보안 커널. 예, 이름이 녹스예요. 그냥 약간 뭔가 안전하게 저장하기 위해서, 그리고 삼성 스마트폰을 예, 안전하게 지켜내기 위한 일종의 예, 뭐 보안 솔루션이라고 보시면 돼요. 그냥 예, 뭐 디테일한 것까지 설명드릴 수는 있겠습니다만 그러면 너무 이해하기 어려우시니까 아, 그냥 삼성 스마트폰을 안전하게 지키기 위한 보안 솔루션이구나, 이 정도로 이해하시면 되는데, 이 녹스란 친구, 한글로도 적을게요. 녹스란 친구가 생각보다 급이 좀 됩니다. 보통 우리가 그 이엘이라고 부르는 보안 등급이 있는데요. 일부터 칠까지 존재하거든요. 근데 녹스가 보안 등급 되게 높은 거 받았어요. 그래서 기사를 자주 읽으시는 분들 좀 아시겠지만 이 삼성 스마트폰 녹스가 보안성이 인정이 됐기 때문에 미국의 국방부에도 예, 납품이 됐었죠. 군대에서는 안전한 걸 쓰려고 하잖아요. 근데 삼성 스마트폰이 그걸 인정받아서 납품되기도 했습니다. 예, 그만큼 녹스의 보안 등급이 높다는 얘기예요. 그만큼 해킹하기 힘들다는 얘기이기도 하고요. 그래서 다시 돌아가서 이 블록체인 원래 삼성이 만든 그 어플은 이 바로 녹스라는 걸 활용해서 시크릿을 저장을 합니다. 그래서 지금 설명드린 내용에 따라서 그만큼 기존보다 그냥 하드웨어 월렛 저장하는 것보다 예, 오히려 이게 해킹하기 더 힘들 수도 있어요. 상황에 따라서. 그만큼 안전한 방식입니다. 그래서 이 방식을 채택을 해서 지금 삼성 갤럭시 에스 텐 새로 나온 그 모델에 이 방식을 채용해서 이제 블록체인 월렛을 만들고 그 시크릿을 이 방식으로 저장하게 만든 거거든요. 어, 그렇기 때문에 음, 하드웨어 지갑을 별도로 만들 것 같지는 않습니다. 이게 어떻게 보면 소프트웨어와 하드웨어를 짬뽕한 방식의 지갑이라고도 볼 수가 있어요. 지금 이 방식이. 예, 그래서 이걸 미뤄볼 때 어, 별도로 하드웨어 지갑을 만들 것 같진 않습니다. 삼성 측이. 뭐 만들 수도 있겠습니다만은 제가 이 방식을 쓴 방식과 그리고 삼성 스마트폰의 그 몇 가지 제가 그 엔디에이 메일로 주고받은 게 있잖아요. 그런 정황을 미뤄볼 때 별도로 만들 것 같진 않고 이 방식을 계속 채택해서 나갈 것 같아요. 삼성 스마트폰에 있는 녹스를 활용한 시크릿 저장, 그리고 삼성 스마트폰 안드로이드 기반이죠. 거기에 어플리케이션 만들어서 그걸 연동해서 쓸 수 있도록 하는 일체형, 예, 이거를 계속 지향을 할 것 같습니다. 참고하시면 될 것 같아요. 빠밤 빠바밤. 하드월렛이 예, 상황에 따라서 굉장히 유용하죠. 그 훈바엄마님 질문 주신 거 그 뭐죠? 우리가 그거 있잖아요. 어, 뭐 암호화폐 거래소들 예로 들어볼까요? 암호화폐 거래소들이 어, 그 뭐라 해야 될까요? 그 hot wallet 그리고 예, 콜드 월렛 이런 식으로 부르면서 그 본인들이 보유하고 있는 고객들의 암호화폐를 보관하잖아요. 콜드 월렛이 그걸로 보시면 돼요. 하드웨어 지갑을 활용한 걸로 보시면 됩니다.
네. 기본적으로 이 사람들이 이제 아이티 쪽을 공부하시지 않은 분들, 그리고 아이티 쪽이시더라도 이 블록체인 관련된 거를 잘 모르시는 분들이 좀 헷갈려 하시는 게 그거예요. 하드웨어 월렛 하면은 왠지 내 암호화폐가 이 하드웨어 월렛이라고 부르는 실물이 있는 유에스비가 보통의 일반적인 형태죠. 여기 안에 내 XRP가 담겨 있는 것 같은 느낌이 들잖아요. 근데 실상은 그게 아닙니다. 이 약간 잘못 알려진 것 중에 하나예요. 그게 아니라 이 유에스비에는 내 계정의 시크릿이 안전하게 보관되어 있는 거예요. 그래서 그거를 꽂으면은 이 시크릿을 쓸 수 있게 되는 거거든요. 실제 내 엑스알피는 그냥 블록체인 위에 그대로 똑같이 있는 거예요. 소프트웨어 월렛을 쓰던지 하드웨어 월렛을 쓰던지 똑같습니다. 단순히 하드웨어 월렛은 내가 이 내 계정을 쓸 때 쓰는 시크릿을 암호화해서 안전하게 보관하고 있을 뿐이에요. 그래서 이게 주로 어디에 쓰이냐면 바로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암호화폐 거래소들이 콜드 월렛이라고 부르는 고객들의 자산들, 그러니까 유동이 없는 그 많은 자산들을 안전하게 어딘가에 보관해야 된다. 그래서 그 보관하는 걸 주로 우리가 그 개념적으로 콜드 월렛이라고 부르거든요. 예. 그래서 거기에 저장해 놓고 그 시크릿을 안전하게 관리하기 위해서 지금 보신 것처럼 하드웨어 월렛 같이 이런 형태로 보관을 합니다. 시크릿을 분리해 갖고. 예. 그걸 알고 계시면은 될 것 같아요. 음, 엑스알피도 지원할 가능성이 높습니다. 삼성의 전략을 봤을 때는 엑스알피도 아마 지원을 할 거예요. 시기의 문제일 뿐일 거라고 저는 개인적으로 생각을 합니다. 지금 삼성전자의 행보를 보면요. 그 어플리케이션을 제가 그, 어, 이것도 reversing이라 해야 되나? 어쨌든 그 decompile에서 여러분들께 설명을 드렸지만은 이미 삼성페이와의 연동이 확실시 돼 있어요. 코드 구현상. 그래서 암호화폐 지갑과 삼성페이 연동, 그리고 삼성페이 요즘에 여러분들 점점 서비스 늘려나가는 거 보이시죠? 해외 송금 서비스도 집어넣고 뭐 그 밖에 금융 서비스들 하나씩 집어넣고 있잖아요. 삼성페이에다가. 어, 이거를 봤을 때 제가 아니더라도 여러분들 역시도 예상하고 있는 바고 아마 여러분들도 비슷하게 예측하고 계실 텐데, 삼성페이라는 플랫폼을 이용해서 웬만한 금융 서비스들이 거기 안에서 이루어질 수 있도록 통합 플랫폼을 만들고 있는 거죠. 그러니까 예를 들면은 우리가 일반적으로 처음에 인터넷 초창기 때 그 대형 포탈이라고 부르는 네이버라던가 다음 이런 포털 회사 통해서 이메일 서비스도 쓰고요. 그리고 뭐 검색 서비스도 쓰고 약간 종합 플랫폼으로 인터넷에 기본적으로 사람들이 많이 쓸만한 서비스들을 통합시켜갖고 플랫폼 형태로 만들어서 제공을 했었잖아요. 그와 마찬가지로 지금 삼성페이를 그렇게 만들려고 하는 겁니다.
종합 금융 플랫폼. 사람들, 일반인들 이제 결제할 때도 쓰고 해외 송금할 때도 쓰고, 그러니까 원래 해외 송금 서비스는 없었는데 거기에 최근에 집어넣었죠. 예. 그런 식으로 금융 서비스들을 하나하나씩 집어넣고, 예를 들면 요즘에 또 하고 있는 게 온라인 마켓, 온라인 샵을 거기다 집어넣고 있잖아요. 그러니까 종합 금융 서비스 플랫폼을 만들려고 지금 키우고 있는 겁니다. 삼성페이를. 그래서 최초에 가장 필요한 건 뭐죠? 지불 수단을 거기다 집어넣었잖아요. 삼성페이. 카드, 우리 시크릿 카드, 아니 시크릿 카드를, 크레딧 카드를 거기에 저장해갖고 마그네틱 방식으로 이제 결제 가능하게 실제 신용카드 긁듯이 이제 스마트폰 통해서 그걸 할 수 있게 만들어두고, 거기에 이제 그 기반을 다져놔서 이제 신용카드 결제가 다 되고, 그러니까 거기다 하나씩 이제 기능들을 입히는 거잖아요. 해외 송금도 되게 입히고, 그리고 온라인 샵도 집어넣고 거기서 바로 이제 상품 검색해서 구매할 수 있도록 하나하나씩 해나가는 게 종합 금융 플랫폼 만들려고 그 행위들을 하고 있는 거죠. 예. 코빗 거래소요? 제가 코빗을 안 써서 잘 모릅니다. 코빗에 대한 정보를. <laughs> 알고 있는 게 없어요. 코빗에 대해서. 예, 양해 부탁드립니다. 음, 맞아요. 그렇게 생각하셔도 됩니다. 가지고 다니기 편한 하드웨어 월렛. 그게 바로 삼성 블록체인 월렛. 그렇게 보셔도 돼요. 비슷한 맥락입니다. 추상적인 개념이 비슷해요. 그걸 노리고 있기도 하고요, 실제로. 이 빗썸 안 열리네? 되게 웃기네요. <laughs> 자, 그래서 에휴, 아, 오늘 사실 스트리밍을 안 하려고 했는데 우리 이방카 때문에 어쩔 수 없이 켰는데 예, 생각보다 또 길게 했네요. 아마도 이제 내일부터 또 한 주의 시작이기 때문에 예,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 예, 내일 또 다시 찾아뵙는 게 예, 어떨까 싶습니다. 주말은 잘들 보내셨나요? 굉장히 궁금한데 주말은 잘 보내셨는지 모르겠네요. 어? 인터넷이 멈춘 건가? 그건 아닌 것 같은데. 어? AirDrop 한다네? 오. <laughs> 아, 누워 계셨어요? <laughs> 여러분들 이거 AirDrop 한대요. 이거 빨리 받으세요. 공짜예요. 네, 공짜입니다. 받으십시오. 얘네 비트루가 보인드 자체 그 암호화폐 발행하죠. 비티알이라고. 예, 무료로 airdrop 합니다. 그래서 저거 받아서 XRP 수량 늘리시는 분들은, 그러니까 늘릴 생각이 있으신 분들은 늘려갖고 보따리 장사 하세요. 이제 airdrop 받아갖고 XRP로 다 바꿔갖고 튀어나오세요, 다시.
아니면 이제 비티알이 좀 더 오를 것 같으면 기다렸다가 나중에 바꾸셔도 방법일 것 같긴 한데, XRP 역시도 가격 상승이 오면은 어차피 비율이 떨어지겠죠. 근데 이제 본인들이 판단하셔갖고, 예, 잘 해결해 보십시오. 약간 가입하는 거나 이런 게 귀찮더라도 생각이 있으신 분들은 가셔갖고, 예, 보따리 장사하세요. 공짜로 받고 XRP 수량 드리고. <laughs> 네, 비밀은 아닙니다. 망포도서관에서 보냈다고요? 뭘요? 아, 시간을요? <laughs> 네, 이거는 전에도 말씀드렸지만은 크게 의미가 없는 것 같아요. 왜냐면은 XRP가 뒤에 pegging돼 갖고 그냥 보증하는 가치로만 묶여 있는 거지, 얘가 실제로 유동성을 제공하는 건 아니잖아요. 그러니까 얘를 pegging시킨 방금 말씀하신 유에스디엑스라는 애가 얘의 유동성으로 뭔가 진행이 되는 거죠. 얘가 거래되고. 그래서 이 수요에는 영향을 그닥 못 미치는 게 아닐까 싶습니다. 왜냐면은 이게 묶여 있잖아요. 그대로 XRP가. 움직이는 게 아니죠. 그냥 죽어 있는 거죠. 홀딩으로. 만약에 이 전체의 발행 개수를 늘리기 위해서 추가적으로 XRP를 pegging시킨다고 XRP를 구매를 해주면 이 역시 이만큼의 수요가 늘어나니까 이 부분에서는 도움이 있을 수 있겠지만은 사실 이런 형태의 수요는 크게 도움이 안 됩니다. XRP 자체의 유동성이 높아져야 돼요. 이렇게 죽어있는 거는 별로 도움이 안 됩니다. 그래서 크게 영향을 주는 소식 같지는 않아요. <laughs> 하기 싫지는 않는데, 예. 아직은, 예, 재밌습니다. 여러분들이랑 이런저런 얘기도 하고, 여러분들한테 오히려 제가 모르는 부분을 배우기도 하고요. 그리고 제가 아는 거를 여러분들한테 뭔가 알려드리면서, 어, 이제 도움이 됐다고 얘기해 주시는 분들의 얘기를 들으면 저도 되게 기분이 좋아요. 아, 내가 알고 있는 게 막 크게 대단한 건 아니지만 그래도 누군가한테는 도움이 됐구나. 그리고 그 사람이 도움이 됐다고 감사 인사를 하는 거에 대해서 되게 따뜻함을 느끼고요. 그래서 저는 이 시간들이 굉장히 의미가 있고 재미가 있습니다. 코스모스 네트워크는, 어, 블록체인끼리의 그런 중간에 interledger처럼 역할을 하는 블록체인입니다. 그러니까 블록체인 간의 블록체인이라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아이비씨라고 부르죠. Inter Blockchain Connec, Connector라고 하나? 예, 어쨌든.
아, 예, 감사합니다. 여러분들 도움이 되신다고 얘기해 주시는 게 진짜 따뜻하게 느껴져요. 굉장히 뿌듯함을 느끼거든요. 아, 그래도 내가 이 나의 짧은 지식이 누군가한테는 도움이 됐구나. 예, 굉장히 뿌듯함을 느낍니다. 어, 어쨌든 <laughs> 다시 돌아가서, 예, 주말 이제 어떻게 보내셨는지는 이제 한 분 한 분 다 알 수는 없지만은, 예, 충분히 쉬셨기를 바라면서, 예, 내일부터 또 다시 한 주 시작이지만은 그래도 이번 주에는 쉬는 날이 좀 있죠. 유월 육일 날. 예, 쉬는 날도 있는 만큼 좀 힘내서 하루 출발할 수 있고, 그리고 엑스알피도 좀 요즘에 또 이제 박스권에서 계속 놀고 있는 것 같은데 앞으로도 계속 우상향을 했으면 좋겠네요. 저는 펌핑이 아니라 천천히 우상향하는 그림이 더 장기적으로 봤을 땐 더 우리한테 도움이 된다고 생각하거든요. 그래서 지금 그림도 저는 개인적으로 나쁘진 않습니다. 뭐 이제 옆에 동네에서 막 이런 펌핑들이 막 일어나고 그런 거 보면서 어, 저 역시도 사람이기 때문에 아이 뭐 아무렇지도 않아 이렇진 않죠. 부럽죠. 부럽기는 한데 그래도 끝내 마지막에 저희가 이제 이쯤에서 이제 엑스알피를 팔아갖고 원화로 바꾸겠다. 그때가 이제 엔딩이 나는 시점이잖아요. 그때가 중요한 거지 오늘날이 중요한 건 아닙니다. 예. 그렇기 때문에 그거를 다시 한번 상기하면서 이제 가면은 더 좋을 것 같은데요. 어쨌든 간에 오늘 남은 하루, 예, 마무리 잘 하시고 내일 또 이 시간에 여러분들 찾아뵙고, 예, 좋은 소식들, 좋은 내용들 여러분들께 공유드리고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오늘 남은 시간 잘 보내시고요. 좋은 밤 되시기를 바라고, 예, 여기에서 XRP Factory 인사드리고, 예, 물러가도록 하겠습니다. 내일 이 시간에 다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역시도 감사했고요. 소중한 시간 내주셔서 또 한번 감사의 인사드립니다. 오늘 즐거웠습니다. 좋은 밤 되십시오.